요놈이 초등학교 앞에서 학생들을 위협하고 또 요놈이 그 밭에 노루를 막 잡아먹고 막 밭을 엉망으로 만들고 굉장히 예민한 개예요. 그리고 구조틀에서도 이게는 구조틀을 밟지 않아요. 밟지 않고 그냥 사료만 사뿐히 다 먹고 나가요. 아무리 맛있는 거 걸어놔도 싹 다 먹고 조용하게 나갑니다. 구조틀 구조도 다 아는 애고, 그 초등학교 앞이라서 위험도도 상당히 높고 초등학생들 또 얘가 노루를 잘 잡는데요. 또 노루 잡는다고 또 논밭을 엉망으로 만들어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한 4일 5일째 지금 뭐 새벽에 나타나고 오전에 나타나고 오후에 나타나고 하루에 한 3차례 정도 나타나가지고 저희가 오전에 7시, 5시 뭐 이 사이에 출동해야 되고 새벽에 또 뭐 12시, 2시 이럴 때 와야 되고 또 낮에도 10시 아침 오전 10시 때 또 뭐 오후 2시 때 와야 되고 굉장히 좀 한 4, 5일, 5일, 6일 되게 좀 힘들게 구조한 아이입니다. 굉장히 빠르고 민첩하고 조심스럽고 이런 아이예요. 구조가 됐으니까 이제 초등학생들도 밀양에서 지금 며칠 전에 개물림 사고로 사망 사건이 있었잖아요. 동네 개도 물려서 죽고 주인도 물어 죽여버린 사망 사건이 있었는데, 저희는 뭐 저희 시에 저희가 이렇게 들개가 됐던 유기견이 됐던 또 교통사고가 난 개가 됐던 24시간 저희가 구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런 사고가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돼서 들어온 사고도 있어요. 염소 농장주가 물렸다, 개한테 뭐 염소가 20마리 물려 죽었다, 농장주도 물렸다, 그걸 또 보러 나온 공무원도 물려가지고 또 입원했다, 이런 사건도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가면 다 잡아냅니다. 다 구조해내요. 119에서도 실패하고 자기들 뭐 시에서도 실패하고 119에서도 실패한 애들 저희한테 연락 오면 제가 이렇게 구조를 합니다. 구조를 해서 이제 얘도 또 재활을 잘해서 사회화가 잘 되면 또 좋은 곳에 입양 갈 거예요. 우리 얘보다 이렇게 생긴데 얘보다 훨씬 큰 애 있잖아요, 크기. 걔도 이번에 이제 또 입양 갑니다. 얘처럼 생겼는데 훨씬 큰 애 있거든요. 세파트만한. 걔도 이번에 입양 가게 됐습니다. 입양 가는 날 또 영상 찍어서 보내드리도록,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원 많이 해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이번에 저희가 입양 홍보관도 하나 낼 거고요. 직원도 20년, 그러니까 애견 전공한 20년 경력의 동생을, 후배를 또 제자를 또 데리고 올 겁니다. 격주로 와서 체험을 하고 있는데 같이 합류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월급도 줘야 되고 또 임대비도 더 나가니까 좀 후원을 좀 많이